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잼민게임의 게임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벅샷 룰렛 같은 건데 여기 보이네요. 한번 해보고 싶어서 한번 해봤습니다. 자, 싱글 플레이로 바로 가보죠. 일단 시음부터 해야죠. 일단 시음부터 하고, 자, 여기 저 보이죠? 근데 제 진짜 닉은 이거예요. 이 9가 아니라 12312니까 알려주시고요. 그때 그 벅샷 룰렛이랑 되게 비슷한 사람이네요. 저는 저 못하니까 제 친한 친구 이름인 시현, 아니다. 사현을 적을게요. 사현. 첫 번째 라운드. 벨라와 사현이네요. 잼민이 모자를 쓰고 있네요. 저 같은 경우에는 나한테 한번 쏘고 일단. 나이스. 네, 이건 튜토리얼이니까 뭐. 하나 잘리고, 그렇죠? 너 쏘겠지? 3, 2. 그러니까 3, 2잖아. 얘는 쏘면 되겠지? 그렇지. 그러면은 2, 2잖아요. 근데 죽었네? 일단은 잠시만요. 저 물 좀 마실게요. 아, 예. 그거 에너지 음료 좀 마실게요. 이것을 조금 더 재밌게 만들어 봅시다. 자, 자, 첫 번째 아이템은 맥주. 탄약을 하나 빼는 거죠. 응? 3, 4네? 3, 4니까 맥주 하나를 빼. 3, 4니까 실탄이 하나 빼졌네? 2, 3이잖아. 그럼 한 번에 나한테 쏴. 오케이. 그러니까 얘한테 쏴, 한 번. 아씨. 그러면은 2, 1이니까 2, 1이니까 공포탄이지? 아씨, 죽었다. 네이씨. 에이씨. 사과, 맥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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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2, 2. 그치? 그니까 일단 사과를 하나 먹어. 한 번 딜러한테 써. 그렇지. 2, 3이지? 2, 3이니까 아이씨. 너무 잘해. 포, 두배 데미지. 돋보기, 나이스. 1, 3이네? 1, 4. 1, 4니까 1, 4니까 얘로 하나를 빼.
저게 뭐야? 한번 봐봐. 나 사과 하나 먹어. 안 되네? 나 딜러한테 한 번 쏴. 그렇지, 공포탄이지? 공포탄 하나를 빼. 그치, 목숨 33이지? 하고 돋보기를 보여. 나한테 턴 넘기면은 자기한테 쓰는 거지. 공포탄? 아이씨, 실탄이다. 어? 아이씨. 오케이, 사과 나이스. 사과하고, 이거 뭐야? 맥주. 그렇지? 또 1, 3이네. 일단은 하나를 빼. 실탄. 공포탄이네. 그치? 그렇지. 그렇지. 세 개 다 깠지? 3, 4네. 자, 3, 4네. 그러면 일단 사과 하나를 먹어. 쟤 하나 샀지? 그치? 공포탄 하나 빼. 그럼 3, 3이지. 일단 사과 하나 더 먹어. 목숨이 많지? 그러면 일단 나한테 한번 써. 지금 이게 7탄이네. 그래. 사과 먹겠지? 목숨 갔죠?
하나를 더 먹어. 오케이, 공포탄. 둘둘이네. 일단 사과를 하나 먹자. 찍어봐, 그냥. 찍어봐. 찍어봐. 찍어봐, 찍어봐. 찍어봐. 됐어! 오케이. 하나, 둘이니까. 이거 다 공포탄, 공포탄, 공포탄이네. 아씨, 채팅으로 끝나서. 공포탄, 공포탄이니까. 나이스, 수갑. 수갑 좋죠. 돋보기? 자, 일단은 내 목숨이 3, 4잖아. 돋보기로 봐. 그치? 뭐야? 지감이니까 수갑 한번 쳐. 한번 쏴. 진실탄 하나 까였지? 한번 쏴. 그렇지. 두 번 까였어. 그러니까 3, 2잖아. 아이씨. 아이씨. 저거 무조건 두 번 쏘고 실탄 두 번 나올 거야. 저거 이제, 둘 중에 한 번은 실탄이거든요? 이번 거 실탄. 어? 아, 이번 거 실탄이다. 씨. 에이. 1-1이네? 아, 난 뭐. 난 내 운을 믿어. 난 나의 운을 믿어! 아!
어? 딜러 멍청한 새끼. 자, 하죠? 아이템 제로제로야. 돋보기, 그렇죠? 나이스. 돋보기, 돋보기, 돋보기. 저기는 돋보기 칼칼. 4이네? 아, 수갑이 없네. 4, 2야. 아, 첫 번째 판을 실탄 아닐 거야. 실탄일 거야. 그치? 그치? 셋, 셋, 셋 어디지? 끝났네? 그렇지. 그렇지. 아, 오늘 영상도 되게 길어지네. 마지막 대결, 오케이. 아이고. 각각 4개의 아이템. 톡. 맥주. 까? 자, 하고, 칼이네. 하나, 4개잖아. 그러면은, 맥주 탄 하나를 빼. 맥주를 써. 탄 하나를 빼지겠지? 공포탄이잖아. 그치? 하나, 셋. 니 하나, 셋. 봐봐. 하나, 셋 한번 봐봐. 블랙이니까 얘를 나한테 한번 써. 그치. 꺾였고? 잡았어. 아이씨, 그냥 한번 써봐. 에이씨. 하나네? 근데 수갑 채우고 두번 썼겠다. 아이씨.
맥주, 수갑, 사과, 니까 4이네. 4, 3. 일단 하나를 먹어, 사과. 하고, 한번 쏴, 얘한테. 그렇지. 저거 두 개가 아낄 거 아니야, 내 거. 아, 실탄 뺐네? 실탄 뺐지? 그럼 실탄 뺐으니까 이상할 거 아니야. 수갑 하나 채워. 아이씨, 맞네. 하나 뛰어. 그렇지. 난 나를 믿어봐. 자, 샷! 그렇지. 아, 망했다. 뭐야? 아이, 망했네. 아이씨. 하나하나.
3이네. 그러면은 일단 첫발이 실탄일 거야. 그러니까 수갑을 채워봐 일단. 확실하게 해야 모르니까. 그치? 쟤한테 써. 아이, 고무탄이네. 고무탄 하나 남았잖아. 나 얘를 하나 먹어. 그치? 실탄이네? 실탄이니까 얘한테 써. 그치? 2, 1. 나이스! 야, 이게 다 얼마야? 야. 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오늘 영상 여기네.